서부타임즈 영상뉴스입니다. 서울시 동부공원 녹지사업소에서는 12월 14일 토요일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천호공원 사계축제 겨울 이야기를 개최합니다. 서울시에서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공원을 즐길 수 있도록 계절별로 축제를 개최하는 천호공원 사계축제의 일환으로 봄소풍, 여름 바캉스, 가을 영화제에 이어 겨울 이야기를 14일 토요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어린이 미니랜드에서는 아이들이 좋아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놀이기구를 설치하여 깜찍한 놀이동산이 꾸며집니다. 2019년 천호공원 사계축제의 마지막인 겨울 이야기에서는 행사 당일인 12월 14일부터 크리스마스 데이인 12월 25일 저녁까지 반짝반짝 빛축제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. 천호공원에서는 야외 무대 앞 광장에서 13인용 미니기차 2대, 3인용 회전목마 2대, 1인용 라이더 5대가 설치되어 12월 14일 단 하루 동안 어린이 미니랜드를 운영합니다. 놀이기구는 누구나 현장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일부 놀이기구는 어린이에 한해 이용이 가능합니다.